트럼프 대통령이 삼십삼 년 만에 핵무기 시험 재개를 지시했다고 밝혔습니다. 푸틴 러시아 대통령이 잇단 새로운 핵무기 실험에 성공했다고 밝히고 나선 데 대한 정면 대응입니다. 원혜미 월드리포터입니다.
푸틴 러시아 대통령이 지구 종말의 무기로 불리는 핵추진 수중 드론 포세이돈 실험에 성공했다고 현지 시간 이십구일 밝혔습니다. 우크라이나 참전 군인들 앞에서 이 무기가 핵탄두 장착이 가능한 대륙간 탄도 미사일 사르마트보다 더 강력하다며 요격이 불가능하다고 주장했습니다.
И кроме того, по скоростям и по глубинам движения этого беспилотного аппарата в мире ничего подобного нет, в ближайшее время вряд ли появится, и способов перехвата не существует.
푸틴 대통령은 앞서 지난 이십육일 신형 핵추진 순항미사일 부레베스트니크의 시험 성공을 발표했었습니다. 당시 트럼프 대통령은 푸틴에게 새 미사일 시험보다 전쟁 종식에 집중해야 한다며 공개 비판했습니다.
I don't think it's an appropriate thing to Putin, for Putin to be saying either, by the way. He ought to get the war ended. A war that should have taken one week is now in its soon fourth year. That's what he ought to do instead of testing missiles.
하지만 푸틴 대통령이 잇따라 핵 무력을 과시하고 나서자 트럼프 대통령도 즉각 맞불을 놨습니다. 시진핑 중국 국가주석과의 정상회담을 불과 한 시간 앞두고 삼십삼 년 만에 핵무기 시험 재개를 관계 부처에 지시한 겁니다. 트럼프 대통령은 러시아와 중국 때문에 선택의 여지가 없다며 핵무기 시험 재개 지시 이유를 밝혔습니다. 이로써 미국, 러시아, 중국 간 핵 전쟁이 본격화된 양상입니다. 프랑스는 신형 잠수함 발사 핵미사일 엠 오십일 점 삼을 공개했고 중국 역시 핵탄두를 대량 증산하며 핵전력 강화에 나섰습니다.
So I don't think the system is invincible, but it's part of the deepening arms race that we're in, where they've come up with a new system and now we have to come up with something to shoot it down.
미국은 천구백구십이 년, 러시아는 천구백구십 년, 중국은 천구백구십육 년 이후 핵실험을 중단해왔습니다. 하지만 내년 이월 만료되는 미러 신전략 무기감축 조약 연장도 불투명해지면서 핵 균형이 무너질 수 있다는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. 월드뉴스 원혜입니다.